안녕하세요. 재령국사당 국사당 마마입니다. 많은 질문을 받아요. 뭐 하면 안 되냐, 이렇게 하면 안 되냐라는, 뭐 안 되는 게 어디 갔어요. 뭐 무당이라는 이름만 달고 있는 것 같아. 요즘 옛날에는요, 하면 안 되는 게 겁나게 많았어요. 그냥 노인네들이 뭘 그렇게 안 되게, 그냥 뭘 일상생활이 안 되게 간섭을 했다고. 근데 요즘 최악의 금기사항 있잖아요. 금기사항. 뭐 신엄마들, 신선생님들이 이제 말하는 거. 이제 기도 중에 내가 이제 기도를 들어가. 그러면 부부관계 하지 말아라. 부부관계 정도는 하지 말아라. 근데 이게 금기사항인지 자기네가 바라는 건지 각자 선생님들만의 기준에 부합하는 이제 뭐 금기사항들이 있어요. 자기네들이 뭐 누구한테 당했다 내지는 뭐 어떻게 됐다라고 하는, 자기네들이 기분 나빴다거나 뭐 또 어디서 주워 들었다거나. 근데 기도 중에 관계하지 말아라. 뭐 그런 정도의 부정은 끼지 말고 예의를 차려라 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기도 중에 아니라 굿 중에라도 그 전날에 법사랑 다 붙어 처먹고 염병 지랄해도 아무 일이 안 일어나죠. 그죠? 아무 일 안 일어나요. 무슨 일이 일어나? 어? 진짜 그럴 때는 신이 있나 싶기도 한데, 그게 금기사항이라고 하는데 또 사람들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전 세계라도 하지 말라 그러면 또 그게 꼭 해보고 싶어. 해보고 싶지. 환장하지. 아니 굿하다가 말고도 나 이제 어떤 아는 보살도 굿하다 말고 없어졌어. 어디 갔나 했더니 여관에 가서 그 짓 하고 와. 근데 아니 근데도 그 집 제가 집들은 잘 돼. 그게 금기인지, 어? 그 신이 그렇게 온 건지. 그때 나도 아니 씨발 저 신이 저래도 되나? 나도 그랬는데 아 지금도 대안같이 잘 불려 처먹어. 환장하는 거지. 그래서 금기라고 하는 거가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나 진짜 노마신들도 얘기를 해요. 이렇게 기도 중에 뭐 하지 말아라. 어떻게 하지 말아라. 이게 기도 중이라고 하는 게 칠성 기도나 이제 천신 기도에는 해당이 돼요. 우리 노인네들도 칠성 기도가 시작이 되거나 칠성집 일을 맡으면 메르치 김치에 젓갈이 들어가도 안 드셨어요. 옛날 노인네들. 그 정도로 심각하게 가리는 게 있었단 말이에요. 천신이라고 하는 것과 칠성이라고 하는 거에는 진짜 예민할 정도로 나도 누른밥 끓여갖고 간장만 먹게 했다고요. 그 어린데도. 그러니까 그렇게 가려야 될 때가 있는 거지. 무조건 하지 말라는 그건 좀 그 보살한테 또 신엄마한테 신선생한테 그 트라우마처럼 뭐 그런 게 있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이 하지 마라. 첫 번째 기도 중에 뭐 하지 말아라. 이런 거 다 해도 아무 일 없고, 진짜 뭐 내가 아는 사람들도 어머 염병 잘 사는 사람 천지 삐까리더라고. 환장해. 그래서 이게 금기인지 뭐 뭔지는 잘 모르겠어. 그래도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듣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남의 가정을 깨지 마라. 유부남 만나지 말고, 가정 있는 사람 만나지 말고, 또 손님으로라도 와도 이제 그 짓 하지 말아라.
아니 남의 가정을 깨고 뭐 이게 이거랑 이거랑 다 동반 상반되는 거 아니에요? 법사님이 혼자 있어. 어? 나도 혼자야. 그 요즘에 법사님이나 선생님이나 타고 박수나 법사나 또 제자들이나 선생님 하면은 뭐 대단한 위치에서 좀 있는 줄 알아요. 근데 제자들 보고는 이렇게 하지 말아라. 뭐 탐내지 말고 그 짓 하지 말고 집에 있는 서방도 한번 주지 말아라. 이 지랄들 하는데 지들이 법사 붙어먹는 건 또 아무 상관이 없어요. 또 법사님들이 제자들한테 성희롱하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단 말이야. 이게 금기야? 염병 지랄하고 이런 거는 금기사항으로 애들한테 가르치지 말라는 거야. 어? 지들이 애동들 제자들 정말 많은 전화를 받고 정말 많이 와서 얘기해요. 어? 그 중에 법사님들이 나를 희롱을 해갖고 나 거기 못 있겠다라고 하는 친구들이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그게 금기야? 염병 지랄하고 서방하고는 안 되는데 신선생하고는 그 합의를 해야지 된다고. 진짜 많아요. 이게 말로 다 못해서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가정을 깨지 말아라. 이게 가정 깨고 둘이 붙어서 이혼하고 법사 박수 살아도 아무 일도 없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요번엔 이 법사랑 살아. 또 다음번에 보면 또 저 박수랑 살아. 그렇게 해도 무당들 다 잘해먹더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금기라고 이거 금기 아니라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또 사기치지 말아라. 신고값이 이제 천차만별이죠. 그죠? 그럼 이제 또 요즘에는 천차만별 돈이 없어. 대출도 줄었어. 연병 그러니까 국가씨 또 사정없이 땅바닥을 쳐요. 땅바닥을 쳐. 그죠? 아니 국값도 깎아주냐고 신이. 그죠? 전환해서 내려오는 거예요. 국값이라고 하는 거는. 그 순간에 뭐 할머니가 또 할아버지가 또는 신령님이 얼마 하고 떨어지면 그건 거지. 또 돈이 모자란다고 하니까 그만큼 또 깎아줘. 카드깡도 해줘. 아 이게 사기야. 국가 조율이에요? 어? 너는 신이 없어. 근데도 무조건 신이 있어. 그래서 신굿을 해. 불려먹든지 못 불려먹든지는 그건 제자 상관이야. 이게 사기죠. 돈 받아먹고 또 삼산도 안 돌고 돈만 갖고 날리는 신선생들 신엄마들 많아요. 그렇게 사기쳐도 벼락도 안 맞아. 염병. 산에 가서 그 뭐야 허주? 수비? 뭐 그딴 거는 걔네들은 뭐하고 있어. 그런 거 안 잡아가고. 그렇게 해도 잘 먹고 잘 살고 다른 데서도 또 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 제자들이 투자하지 말아라. 투기하지 말아라. 뭐 연병 옛날 노인네들이요. 무당 불려가서 참새 잭할 때 세 번은 불려준다 그래. 무당이 되면. 그러면 노인네들이 그랬어. 무당돈 부채돈이니까 무조건 돈 벌면 땅 사라 그랬어요. 그거 투자예요 아니에요? 땅 사는 땅에다 묻는 거. 요즘은 시대적으로 투자가 돼버렸어요. 뭐 하지 말라는 거야 도대체. 그리 말 같지 않은 얘기들이 자꾸 금기로 되니까 애들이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라니까. 그리고 또 음주가무 하지 말아라. 물론 애동 때는 음주가무 안 돼요. 이 음주가무가 안 된다는 거는 굿상을 차려놓고 남의 상 도둠해놓고 거기서 뭐 이 집 조상이 뭐 술을 많이 먹었다고 술 먹고 늘리리키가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안 된다는 거. 그리고 이게 음주가무라고 하는 게 술 처먹으면 전부 다들 얘기해. 주신이 내리죠. 술 먹고. 평상시 때 손님 오면 내 이 얘기를 해야 되나? 말해야 되나? 아, 가고 나면 내가 이 얘기를 할 거야. 술만 먹으면 어디서 그렇게 용기 뿜뿜이 돼가지고 막 세상에 깨알같이 그 애기 전세까지 얘기를 다 하고 주신이 내려서 신당에서 하란 말이야. 전보는 점상 앞에서. 그리고 음주 가무가요. 좋은 뜻으로는 아유 술 마실 수 있지, 놀러 다닐 수 있어요. 가족들 지간에도 또 친구들 지간에도 무당이 사람이에요. 사람 일반인. 내가 직업이 내가 신을 받다 보니까 내가 이 신당이라는 여기 자체 내에서 무당이지만 내가 집으로 가면 애엄마죠. 또 마누라죠. 친정에 가봐 딸이죠. 시집에 가봐 며느리라고. 일반 사람 같아요. 일반 생활을 하지 말라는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굿상이라고 하는 내가 무당을 하면서 상을 돋아놓고 음주가무 하지 말으라는 거야. 상 차리고 있는데 제자들 다 하고 지네들은 고스톱 치고 술 먹고 그거 되겠냐고. 그 집이 일이 되겠냐고. 그런데도 잘 돼. 그게 금기냐고. 맨날 신엄마들 뭐 이제 고스톱 치면서 전화기 해서 스피커폰 틀어놓고 고스톱 치는데도 옛날에 어떤 노인네도요. 고스톱 치면서 나 지리산에 기도 왔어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런데도 아 대한같이 뭐 기라성같이 30일이 부족하게 일한단 말이에요. 요즘은 또 어떤지 모르지만 옛날 노인네들은 한증막도 자주 갔고요. 고스톱들 많이 쳤어요. 고스톱들. 근데 그런다고 그 노인네들이 잘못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잘 불려요. 잘 불려. 고스톱 화짝짝 뒤집으면서 아니 비싼 피 나는데 야 니네 집에 손님 누가 왔냐. 그게 맞대. 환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음주가무를 해야지 되는 건지 안 해야지 되는 건지. 그래도 그 노인네들도 상을 차려놓고는 안 한단 말이야. 상이 이제 굿이 끝나고 나면 다들 그랬지. 그러니까 상도 좀 해놓고 음주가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 하지 말라니까 뭐 어떻게 해야지 되나. 노래방 갔다 와서 신당이 막혔나 그런 일 없어요. 그런 일 없어. 그 다음에 전화번호 주고받지 말아라. 이게 전화번호 주고받지 말라고 신엄마가 한 번 얘기해도 소용없어요. 또 선생님이 굿 좀 하는 선생님이 있으면 바깥에 나가서 크세 담배를 피든지 뭘 갖다 오든 그 선생님 전화번호 언제 알았는지 다음에 그 굿당 들어가면 얘기를 한다니까. 그 애가 와서 그 선생이랑 일했다고. 그래 선생도 문제라는 거야. 애기들이 문제보다는 선생이 문제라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그 지경을 만드는 거야. 자기네들이 청배 갔으면은 전화번호 물어보면 신엄마한테 물어보라, 신아버지한테 물어보라 해야지. 뭘 그걸 바깥에서 전화번호를 일러주고, 애기들 손님들 꿰차고 그 지랄하는 선생들이 문제라는 거야. 선생들이. 그리고 신엄마들이 전화번호 주고받지 말라는 거잖아. 애들끼리 전화번호 주고받아봤자 뭐해요? 뭐해? 기도 같이 가?
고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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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만고만한 같지 초록은 동생들끼리 앉아서. 그리고 지 신령, 지 할아버지, 지 신령님도 모르는데 니네 할머니가 뭐 누구네 할머니가 이들 하니까 하지 말라는 거야. 신엄마들은 내 신당에서 본인들이 하는 그 주입이라는 게 있잖아요. 주입. 그쵸? 무당들도 주입식 교육이에요. 이 할아버지, 할머니, 신, 천신, 인신, 뭐 수비, 허주 다 신선생, 신엄마들 노하우에 주입식 교육인데, 그래 지네들 생각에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지가 어떻게 하냐고 환장하는 거지. 그렇게 잘났는데 뭘 신엄마들을 찾으러 댕기고 유튜브를 보고 맞는 소리 아무리 해봤자 신 혼자 받을 수 없어요. 기도 혼자 가서 내가 아무리 울고불고 한다고 그래서 신 내가 받아 모실 수 없어요. 자정 못 시켜. 이건 무조건 신에 관련해서는 신굿 할 때 신엄마 신선생 있었던 것처럼 신의 자정은 신선생님들이 있어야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 그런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인 줄 알아? 신굿 할 때 무조건 울었어 뛴다고 다 무당이 되는 거는 아니란 말이야. 대한민국 사람 어느 사람이든지 간에 거의 98%가 대잡을 주면 다 뛰어요. 다 움직이고. 그런다고 다 무당이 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 전화번호 주고받지 말아라. 이게 금기가 아무리 선생들이 얘기를 해도 금기가 금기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뭐 다 10번 100번 얘기를 하면 뭐해. 다들 가서 하는 짓이고 다 저지르는 짓이고 또 뭐 어찌됐든 상황에서 내가 튕겨져 나왔든 내 안에 어떤 분들이 튕겨져 나왔든 제자를 가르치는 건요, 신엄마 신선생들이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무당으로 살아가는 걸 가르치는 거지. 신법은 제자들 전환해서 전환 신령님들이 신법을 가르치는 거지. 가리는 거 또는 뭐 하라고 하는 거 또 직위 주는 거 화경 주는 전체 신엄마가 만들어서 야 너는 화경 봐라 해서 뭐 넌 천신기도를 석 달 열흘 해야 돼 이래서 화경이 뭐 짠 하고 보이고 이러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금기사항 좋지 뭐를 안 해야지 되나 뭘 안 해야 되는 거 없어요. 그러니 내가 몫을 잡고 기도를 들어갈 때 또 신엄마나 신선생님이나 내가 어디 구청에 나갈 때 그럴 때는 조심하자는 거예요. 옛날에는 구청에 들어가서 떡시루 맞잡게도 안 하고 제기 부딪히는 소리도 못 나게 했단 말이에요. 너희 집 좋은 일 하는데 소리 나면은 안 된다고. 그런 정도의 금기지. 뭐 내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안 돼 그러면 머리 깎고 대가리 깎고 중대서 산에 가서 산 지켜야지. 신당을 왜 지키냐고. 그죠? 그러니까 제자들로 금기는 누린 거 비린 거 먹지 말아라. 개고기 뱀고기 이렇게 영정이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어쨌든 문서 자체 내에서도 나와 있는 거고, 제자들이 그렇다고 적이라고 하는 게 소고기도 올라가요. 닭고기도 올라가요. 꿩고기도 올라가요. 돼지고기도 올라가요. 그치만 노루고기 안 올라가죠. 개고기 안 올라가죠. 사슴고기 안 올라가죠.
이렇게 누린 영정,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되는 거, 먹지 말아야지 되는 거, 금기가 그런 게 금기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래서 다 하면서 산단 말이야. 다 하면서 살아. 선생님들, 여자 선생님들도 젊은 박수들만 데리고 사는 선생님들 많고, 또 법사님들도 자기네 신당만 두려워 또 붙어먹는 법사님들도 많다고. 그런데도 유명하게 다 잘 먹고 잘 살아요. 그게 금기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해도 상관없어. 내가 신당에 내가 바르지 못한 생각이 들 때 신당에서 얘기하죠. 선생님들이 이런 얘기 아무리 해도 소용없죠. 신당에서 내가 빌고 뭐 하고 내가 잘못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을 때 신당에서 말씀 내려오잖아요. 그죠? 그런 게 금기라는 거예요. 그것도 그러면 제자마다 틀려요. 선생님마다 틀려. 그러면 내 전안에서 내려오는 거는 내 전안에 금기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들 말 듣고 뭐 하지 말아야지 되나. 진짜 이런 거는 어떤 게 금기사항으로 제자가 하면 안 되나요? 이런 질문 하지 말란 말이에요. 내 신당에 내가 아이컨택하고 나하고 커뮤니케이션이 돼서 내 할아버지 내 할머니가 내려주는 게 내 신당의 금기가 되는 것이다. 라는 국사당 마마였습니다.
이북굿 학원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절대 비밀 보장, 맞춤 지도 교육. 자세한 문의는 010-5654-4984 또는 010-5969-2412번으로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댓글도 남겨요. 성아 우리 해요 해요.